안녕하세요. 저는 미술을 전공하는 고등학교 1학년 여학생입니다. 저는 한 달에 용돈을 10만 원 정도 받고 있는데요. 이게 적당한 건지 요즘 고민이 많습니다. 우선 교통비로만 한 달에 5만 원이 나가요. 학교 갈 때, 학원 갈 때, 토요일까지 버스를 매일 타야 하니까요. 옷이나 화장품은 또래에 비해 거의 사지 않아요. 사도 다이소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렴하게 올리브영에서 사는 건 1년에 한 번 정도뿐입니다. 문제는 주말 학원이에요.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라 점심을 꼭 사 먹어야 하는데 대략 10,000원 정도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평일 학원이 끝나면 밤 10시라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하곤 해요. 또 미술을 하다 보니 색연필이나 마카, 북 같은 소소한 미술용품이 주마다 꼭 필요합니다. 10,000원 넘는 건 부모님께 말씀드리지만 그 아래 금액은 제 용돈으로 해결해요. 놀러 다니는 건 거의 없지만 한 달에 한 번 친구들과 만나면 3만 원은 기본으로 쓰입니다. 그러다 보면 중순쯤엔 돈이 다 떨어져서 주말 학원에서 친구들이랑 외식할 때 저 혼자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요. 배고픈 건 참을 수 있어도 다 같이 웃고 떠드는 자리에서 혼자 남겨지는 게 더 외롭고 서글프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 용돈 10만 원이 솔직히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?